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좋다. 그리우면 그리운 대로 보고프면 보고픈 대로 참아왔던 기나긴 세월 어느새 70년 내 부모 내 형제 잘 있는지 꿈속에서도 어디에서도 떠오르는 그 모습 가슴에 맺힌 한을 무엇으로 푸나 원수 같은 길 삼팔선을 목을 놓아 불러본데 눈물겨운 세월아 대답 좀 해다오. 감사합니다. 눈 감아도 눈을 떠도 가고 싶은 내 고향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평양냉면 한 그릇 내 생에 한 번은 먹을 수 있을까. 꿈속에서도 어디에서도 보고 싶은 어머니 가슴에 맺힌 한을 무엇으로 푸나 원수 같은 이 삼팔선을 오늘일까 내일일까 기다려온 세월들 눈물진 70년 세월 오늘일까 내일일까 기다려온 세월들 눈물진 70년 세월.
네, 아이고 우리 임금님 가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배님.
자, 뭐 이름값 하네요. 자, 이름이 임금님인데 참 정말, 그거 정말 본명이 임금님이요.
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야, 본명이 임금님이래. 부모 잘 만났다. 에? 임금님 참 그 부모님이 그때 시절에 대단한 그 결단을 하셨네요.
네. 네.
그때 당시에 그 임금님이라 지어놨으면은 어디 안 끌려갔나? 어?
이름은 말 그대로 촌스럽죠. 금님이.
아, 임자를 빼니까 금님이네.
예. <laughs> 금님이.
야, 이거 촌스러운 건 아니고 아주 이쁜 이름인데.
예, 금님이, 수님이, 미님이.
아, 그렇게 내려오구나.
아, 예, 그렇습니다.
자, 우리 오늘 이 대추차 축제 제2의 공주 백제공주 대추차 축제 1번 타자인데, 1번 타자는 대단한 가수입니다.
네. 네네네.
왜 우리 전국 노래자랑 가도 1번 가수가 메인, 또 마지막 가수가 메인 가수인데, 야, 이거 어떻게 하고?
아, 아우, 감사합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
예?
<laughs> 오늘, 네.
자, 오늘 예, 인사 말씀 한번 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가수 전라도 임금님이여라. 반갑습니다. 네.
제가 알기로는 우리 임금님 가수님도 유튜브 같은 데 가면은 박서진 가수 꽃이 핍니다.
네, 밀어 밀어 많이 부르죠.
밀어 밀어 엄청 부르고 다니는 줄 압니다.
네.
박수 한번 쳐셔야 돼, 이럴 때는.
맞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가수들이 이래 막 불러줘야 노래가 떠요.
네.
맞죠? 자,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많이 불러줘서 불렀어요, 이게.
네.
예? 여기 섭외 아무나 안 됩니다. 우리 임금님 가수님이 우리 박서진 가수님 노래 많이 불러줘서 1번 타자로 불렀다.
네. 감사합니다.
맞죠?
네, 맞습니다.
좋습니다.
네.
오늘 이 야외 공연 몇 년 만이요?
아, 한 2년 넘은 것 같습니다.
오래됐죠? 그렇죠.
예.
이렇게 큰 무대에서 2년 됐다.
네. 네네.
뜻깊죠?
네, 아주 오늘, 제2의 대추차 축제에 이렇게 우리 답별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즐겁고요.
예. 예.
또 영광이고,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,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
예. 자, 그러면 두 번째 노래, 마지막 곡이 되겠습니다.
네. 네, 사랑한다 친구야 들려드리겠습니다.
자, 본인 노래입니다. 사랑한다, 친구야.
박수 한번 주세요.
힘들다고 했니, 외롭다고 했니? 그럴 때 우리 만나 대포라도 한잔하자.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는 위로가 될 거야. 살다 보면 실패할 때도 있어. 우리는 사람이니까 오뚜기처럼 일어날 거야. 포기만은 하지 말자. 힘내 친구야, 우리가 있잖아. 사랑한다 친구야 친구야. 감사합니다. 외롭다고 했니? 그럴 때 우리 만나 대포라도 한잔하자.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는 위로가 될 거야. 살다 보면 실패할 때도 있어. 우리는 사람이니까 오뚜기처럼 일어날 거야. 포기만은 하지 말자. 힘을 내 친구야, 힘을 내. 우리가 있잖아. 사랑한다 친구야 친구야. 힘을 내 친구야, 우리가 있잖아. 사랑한다 친구야 친구야. 사랑한다 친구야 친구야. 친구.
네, 감사합니다. 야, 좋다. 자, 감사합니다. 우리 가수님.